4. 연필 잡아.
읽어보세요.
수가 전에 또에 이름표에 하세요.
다시 적은, 적은, 적은이 뭐예요?
적은, 적은, 적은,
적다. 많다, 적다 할 때 적다예요. 자,
몇 개? 8은
아니야. 그렇게 쓰는 거 아니야. 이게 8이잖아. 이거는. 이건 뭐야?
5.
적지 말고, 적지 말고. 뭐래 지금? 적은 쪽에 뭐 하래?
적은 쪽에 이름표 하세요.
어디가 적어요? 어디가 적어? 어디가 적어? 응? 어디가 적어요? 응?
동그라미 하세요.
아니, 다시. 이거 8이고 이거 5잖아. 형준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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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집중. 여기 8이야. 이건 8. 이건 5잖아. 그럼 적은 쪽이래잖아. 어디가 적어? 어디가 적어?
많아.
아니! 이건 8이야.
응, 응,
이건 5야. 적은 쪽에 동그라미 하래. 어디가 적어요? 이게 적어, 이게 적어. 어디가 적어요? 어? 몰라?
응,
형준아, 봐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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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8이야? 8. 이건 5야, 5. 그러면 8은 5보다
적어요.
많아요.
많아요.
5는
적어요.
적어요. 어디가 적어? 어디가 적어? 어디가 적어요? 어디가 적어요? 여기가 적잖아, 적.
저,
어디가 적어요? 여기가 적다니까? 어디가 적냐고. 형준아, 어디가 적어요?
응,
여기가 적잖아.
응, 오, 적다.
5. 적다. 적은 쪽에 뭐 하래요?
연표하세요.
그럼 여기에요.
응,
8, 8, 5.
오, 오래 많다.
5는 많다. 8은 많다. 5는 적다.
응,
그러니까 적으니까 동그라미 하는 거야.
응.
자, 이거는
세모,
아니, 몇 개냐고.
7,
7. 이거는 6.
6,
어디가 적어?
어디가 적어요? 어? 어디가 적어요? 어디가 적어? 응? 많다, 적다.
많다, 적다.
많다, 적다.
많다. 적다.
몰라? 많다, 적다 알잖아.
응.
이건 뭐야?
많다.
7.
7.
7은
7은
6보다
많아요.
많다. 6, 그치?
많다.
6은 7보다 적어요.
적어요.
그럼 어디가 적어요?
음.
어디가 적냐고. 네가 방금 어디 적다 그랬어? 6이 적다면서.
음.
7은 많다, 적다.
많아요.
많다.
응.
6은 7보다 적다.
적어. 적다.
그럼 어디가 적어요? 어디가 적어? 6이 적잖아.
응.
그럼 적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이름표.
이응표.
응.
동그라미. 이응표 하지 말고 이제 동그라미 하세요.
응.
동그라미 하세요.
응.
자, 성준아 보세요. 여기는 7, 6이잖아.
7. 응.
그럼 6, 7이 더 크잖아.
응.
6이 더 작아요.
응.
자, 이거는 7, 이거는 8.
7. 벌.
어디가 적어? 어디가 적어요? 여기 보고 어디가 적어?
응.
어디 봐.
응.
어디가 적어? 어? 뭐 말로 하세요. 8.
펄.
8은 많아요, 적어요?
7. 적어.
많어.
많어.
7은
7은
많아요, 적어요?
많았어.
적다니까. 방금 아빠가 이 많다 그랬잖아.
응.
이게 적다고.
응.
어디가 적어요? 어디가 적어? 어디가 적어요? 어디가 적어요? 네? 어디가 적어? 성준아, 어디가 적어요? 응?
이거는 7.
7, 8.
이거는 8. 8은 많다, 적다?
적어.
많아. 방금 아까 많아라고 했잖아.
응.
많아라고 했지, 아까 전에. 근데 뭘 또 적어야. 7은 많아요, 적어요?
7. 적어.
그래. 다 찍는구만, 아주 그냥. 응? 권성준, 그냥 다 찍을 거야?
응.
응이 아니구만. 7이 적은 거예요.
응. 5.
어디가 많어? 어디가 많아요? 어디가 적어요? 응? 어디가 많고 어디가 적어요? 6은 많다, 적다?
적어.
이거 보고 얘기해.
응.
5보다 많잖아. 많잖아.
응.
많아요.
응.
5는 5.
5.
많아요, 적어요? 많아, 적어? 많다, 적다? 어? 많다, 적다? 아, 많다, 적다.
적어.
그래.
응.
왜? 몇 개 적어요? 몇 개? 몇 개 적어?
5.
한 개가 적잖아. 6보다 한 개가 적잖아.
응.
6, 많아, 많다, 많다, 적다?
많았어.
많다. 6, 5, 5, 많다, 적다?
5. 적어.
적다.
응.
그 어디, 동그라미 어디야?
이음표.
이음표 말고 동그라미라고. 동그라미.
응.
거기가 많다잖아. 여기가 적다면서.
응.
여기가 적다면서. 읽어.
네모 안에 알맞은 숫자를 쓰고 큰 수를 이음표 하세요.
큰 수래, 큰 수.
큰수,
해봐, 큰 수.
큰수,
이건 뭐야? 4.
4, 6,
이거는 6. 어디가 큰 수야? 큰 수. 큰 수, 작은 수. 큰 수, 작은 수. 해봐. 큰 수, 작은 수.
큰수, 작은 수,
어디가 큰 수야? 6이 큰 수야, 작은 수야? 4보다 커요, 작아요? 커, 엄마. 크잖아. 두 개 더 있잖아. 6이 더 크잖아. 4는
작아, 자,
작은 수. 알겠어? 그래서 큰 수에 뭐 하래? 큰 수에 동그라미 하래잖아.
큰 수에,
6이 큰 수니까 동그라미 한 거예요. 몇 개야? 혼자 몇 개?
7,
응, 7 써봐. 7. 한 자리 몇 개?
5,
5. 어디가 큰 수예요? 큰 수. 응? 5 큰 수야, 작은 수야? 큰 수야, 작은 수야? 어? 큰 수야, 작은 수야? 네? 큰 수예요, 작은 수예요? 몰라? 작은 수예요. 7은 큰 수야, 작은 수야?
7을 작아.
방금 5가 작은 수라고 했잖아. 그럼 7은 큰 수지. 5가 방금 아빠가 작은 수라고 했잖아. 그럼 7이 큰 수예요. 읽으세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숫자를 쓰고 큰 수에 이음표하세요.
큰 수에 동그라미 하나. 이음표 하지 마. 동그라미라고 읽으세요. 동그라미야. 이음표라고 하지 말고. 동그라미 몇 개야? 4가 몇 개야?
9,
9 쓰세요.
이거는 8.
8.
큰 수가 뭐예요? 큰 수. 9, 8. 둘 중에 어디가 큰 수야? 어디가 큰 수야? 네? 9가 큰 수야, 8이 큰 수야?
8.
작은 수잖아.
응.
작은 수예요.
응.
9는? 크다, 작다. 8보다 크다, 작다. 응?
커요.
그래. 몇 개, 몇 개?
9.
9가 큰 수야.
응.
동그라미. 토끼.
토끼.
몇 마리? 8. 8.
8.
8 쓰세요. 8.
8.
토끼. 10, 10.
10.
10.
10개.
어디가 큰 수예요? 8. 10. 어디가 큰 수예요? 큰 수. 어디가 큰 수야? 어디예요? 성준아, 어디가 큰 수냐고.
응.
어? 10이 큰 수야?
응.
그래. 그럼 8은 뭐야?
10.
8은 뭐냐고.
응.
아니! 10이 큰 수라면서. 10이 큰 수라면서. 그치?
응.
그럼 8은 뭐예요? 8은 뭐야?
이음표.
작은 수! 지금 작다 크다만 하고 있잖아, 성준아. 작은 수야.
응.
10은 큰 수예요.
응.
8이랑 있을 때 10이 큰 수라고.
응.
큰 수, 작은 수야.
응.
어디가 큰 수야? 8이 큰 수야, 10이 큰 수야?
큰 수.
어디가 큰 수냐고. 10이랑 8이랑 어디가 큰 수냐고. 네? 어디가 큰 수예요? 네? 성준아, 어디가 큰 수야? 응? 아이고, 성준아, 어디가 큰 수냐고?
응.
10.
10.
10이 큰 수야?
응.
동그라미. 아직도 몰라, 이거를.
읽어.
네, 이응 안에 동그라미 안에 알맞은 숫자를 쓰고 작은 수에 별표하세요.
동그라미. 꽃.
꽃, 9,
9. 꽃.
꽃, 7.
7이야, 7. 어디가 작아요? 9가 작아요? 7이 작아요?
7가.
어? 9가 작아요? 7이 작아요?
7자가.
7이 작아요? 그래서 여기 V표 한 거야, V표. 7이 더 작은 거예요. 촛불 몇 개야? 7. 7.
7.
촛불 몇 개야? 8.
8.
어디가 작아요? 어디가 작은 수야? 작은 수. 어디가 작은 수야? 7, 8. 어디가 작은 수야? 어? 그러니까 어디가 작은 수냐고. 작은 수. 네? 작은 수. 뭐야? 작은 수가 뭐예요? 네? 성준아. 작은 수. 8?
응.
큰 수잖아. 7보다 8이 커요. 큰 수야. 큰 수. 큰 수라고, 큰 수. 8이 큰 수예요. 7은 그러면 뭐야?
7은
뭐예요? 뭐야? 7은 뭐야? 아빠가 8이 큰 수라 그랬지? 그럼 7이 뭐예요? 작은 수! 지금 큰 수, 작은 수면 성준아, 큰 수, 작은 수 이거 두 개만 하고 있잖아, 지금. 작은 수. 그건 뭐야? 작은 수면 어떻게 해야 돼?
불표.
V표.
이응 안에 동그라미 안에 알맞은 숫자를 쓰고 작은 수에 별표하세요.
동그라미 안에 코알라 몇 개야?
7, 6,
6! 6이잖아. 6.
6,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
8.
어디가 작은 수예요? 작은 수.
어디가 작은 수야? 어? 어디가 작은 수야? 어디가 작은 수예요? 8?
8,
큰 수잖아, 큰 수.
응.
8이 더 큰 수잖아. 그럼 6은 뭐야? 어? 6은 뭐예요? 8이 큰 수라 그랬지? 그럼 6은 뭐예요? 작은 수. 해봐. 작은 수 얘기를 하라고요. 작은 수,
작은 수,
큰 수, 작은 수, 큰 수, 작은 수, 큰 수, 작은 수.
큰 수, 작은 수, 큰 수, 작은 수,
6보다 크다고 8이. 네? 6보다 커요?
응.
8은 뭐예요 아까? 아빠 뭐래서 큰 수. 해보세요. 큰 수. 그럼 6은 뭐야?
큰 수, 작은,
그래, 작은 수. 다시 8은 뭐예요?
큰 수,
6은
작은, 작은 수,
작은 수. 그럼 작은 수는 어떻게 해야 돼?
별표,
V표 하세요. 야, 여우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칠, 10.
10,
이거는 7.
7,
그러면 7이랑 10이랑 어디가 작은 수예요? 작은 수 어떤 거야? 어? 7이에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
맞아요. 그럼 10은 뭐야?
10,
10이 뭐예요? 7이 작은 수면 10은 뭐예요? 뭐예요? 아니, 10이 뭐냐고. 7이 작은 수라 그랬지. 10은 뭐예요? 큰 수.
큰 수,
큰 수.
응,
7은?
작은 수,
그래, 작은 수. V표. 이따가 다시 해.
4.